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지지자들은 일제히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경기도민들도 도정 공백을 막을 수 있게 됐다며 대체로 다행스럽다는 분위기입니다. 김대영 기자입니다.
선고 결과를 숨죽여 지켜본 이재명 지사의 지지자들은 즉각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기대와 상식에 따른 판결이라며 사법부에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표현의 자유와 토론이 보장되는 주권 국가로서 유지됨을 환영하며 지사님의 직무가 계속되는 것에 당연하면서도 절실하게 감사한 마음이다.
도민들도 도정 공백을 막게 돼 대체로 다행스럽다는 반응입니다.
그 과정에서 바람직한 절차입니다.
지금 하던 과정이 다 모든 게 면에서 본인이 계속 한다고 하면 더 잘 되지 않았을까.
경기도를 위해서도 자꾸 공석이 생기고 그러면 안 되고 부산이고 뭐 서울이고 이렇게 어수선한데 그나마 다행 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정에 더욱 매진해달라는 당부도 잊지 않았습니다.
구설수에 오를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뭐 이재명 도지사가 그걸 가지고 앞으로 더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뭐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유죄를 인정하지 않은 건 정치적 판단 때문이라는 부정적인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선거로 뽑힌 지사니까 어쩔 수는 없지만은 좀 이번 판결은 저로서는 좀 불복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경기도 시장 군수협의회장인 안병용 의정부 시장은 사필귀정의 정의가 실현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도 도민들을 위한 도정에 더욱 전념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김대영입니다.